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어, 행복한 한 주 시작하세요. 오늘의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빌더 사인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장인, 전문가, 어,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굉장히 나는 능력이 있고 전문가, 사업에서도 굉장히 베테랑이죠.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신뢰가 있고 어, 그 안정된 사람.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빌더 사인이 나와서 정말 장인 정신으로 열심히 일하고 성취가 있는 날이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어, 무직, 어, 음악이 나왔죠. 음악. 어, 어, 가족끼리도 오늘 즐겁게 취미생활 이런 거 하면 어떨까? 나, 내가 좋아하는 거, 음식이라든가 음악이라든가 좋아하는 거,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즐기면서 너무 막 힘들다고 막 인상 쓰고 이러면 안 되더라고요. 마음을 비우고 어, 편안하니 해야겠죠. 사업에서도 어, 음악을 틀어놓고 즐기고 내 마음 먹기에 달렸고 어, 그 마인드 컨트롤, 연애운에서도 이렇게 음악을 즐기면서 즐기 좋은 하루길 바라볼게요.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음악, 어, 뮤직 사인이 나와서 정말 좋아하는 음, 음악, 어, 트로트, 발라드, 락. 요즘 어, 트로트가 한동안 유행했지만 요즘 그 라우드 프로도 재밌더라고요. 저도 그거 잘 보거든요. 요즘 젊은 친구들 케이팝 하는 게 굉장히 또 좋아 보이더라고요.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flowers 나왔죠. 꽃들의 이렇게 분위기 있는 여성이 꽃을 어, 이렇게 그 장식하고 있죠. 꽃은 다 좋아하겠죠. 만인의 연인이죠, 꽃이. 어, 가족끼리도 이렇게 오늘 화사하고 꽃처럼 어, 웃을 날이 있을까요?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꽃다발도 받고 표창장 받고 좋은 일, 어, 여, 저기 사업에서도 성과가 있고 꽃이니까 얼마나 화사하고 즐겁고 기분 좋겠죠. 연애운에서도 꽃다발도 받을 수 있고 꽃처럼 화사한 데이트 할 수도 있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꽃다발이 나와서 꽃다발의 꽃들의 향연처럼 정말 아름다운 즐거운 날이시길 바라보겠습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저기가 나왔죠. 저자, 작가가 사인해 주는 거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결과물 이런 게 있을까요? 전문가적인 포스죠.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내가 저, 저자니까 이렇게 사인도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내가 이제 도와주고 이러지 않을까.
그 사업운에서도 어, 그 전문가적으로 사업가로서 어, 그 노하우 비전 직원들 거래처한테 이렇게 해주지 않을까. 연애운에서도 어, 저자라는 전문가가 나와서 오늘 뭐 연애도 어, 전문가답게 어, 서로 공부하는 유익한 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작가, 저자 사인이 나와서 뭐 어, 지적이고 뭐 공부 우리가 배움은 끝이 없고 다 이러니까 어, 자기 개발 이렇게도 보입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리더십이 나왔죠. 리더십. 어, 가족끼리도 서로 응원해주고 끌고 가는 거고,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그 리더십이 나왔으니까 서로 윈윈해서 우리 이런 걸 잘 해보자, 분위기 조성하자. 사업에서도 거래처 직원들이 이렇게 잘 지내고 그 좋은 저걸로 가는 걸로 그 리더 내가 저, 저거 하는 거죠. 어, 연애운에서도 내가 리드하고 하겠죠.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지도자 리더십 사인이 나와서 오늘은 내가 주인공 앞장서고 어, 리드하고 이렇게 힘차게 한번 나가보십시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지금 타이밍이에요. 지금 해야 될 시간. 가족끼리도 그동안 미뤄뒀던 거 있나요? 어떤 거 결정해, 결정할 시간이네요. 이사갈까 분가할까 있던 거. 직장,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직장을 이직할까 이동할까 시험 준비를 할까 지금, 지금 할 타이밍이에요. 사업도 어떤 타이밍이죠. 어, 타이밍이 중요해요. 순간순간에 어, 긴장하고 집중해야 되겠죠. 연애운에서도 지금 할 시간, 이 사람한테 고백을 할까, 뭐 어떤 이런 작전 해보세요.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time, time to decide, 어, 결정할 시간이니까 정말 그동안 신중하게 결정한 거나 판단 안 했던 거는 오늘은 타이밍을 잘 잡아보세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말띠 오늘의 운세는 body working, 몸에 타투, 요즘 어, 타투, 가족끼리도 어, 이런 증표, 흉터 같은 거 요즘은 기술이 좋아서 굉장히 타투, 이제 문신이라고도 하지만 타투죠. 어, 젊은 사람들도 많이 배우고 이래요. 그래서 어, 그 감출 수 있고 더 좋다더라고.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나의 약점, 트라우마를 이렇게 타투로 이렇게 그림 뭐랄까 포장을 하고 어, 이런 나, 그 자기 개발이라든가 마음을 명상 이런 걸로 이제 해, 해는 거, 타, 이렇게 나왔으니까 어, 사업에서도 트라우마, 한번 실패했던 트라우마 이런, 이런 거를 한번 포장을 하고 예쁘게 어, 새롭게 이제 나가는 걸로. 연애운에서도 body work, 나의 몸에 적으니까 어, 이제 그 데이트하면서도 이제 이런 그 표현도 잘하시고 액션 뭐 이런 것도 하면 괜찮겠죠.
어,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body work가 나와서 타투가 유행이, 유, 유행이더라고. 그래서 어, 흉터 같은 것도 가릴 수 있고 이래서 어, 좋아서 이제 좋은 쪽으로 막 이렇게 나가는 것 같아서 이제 신문에도 막 기사가 나온 것 같아요. 그런 사인이 나왔습니다. 어떤 트라, 트라우마나 감추, 감추고 싶고 덮고 싶은 이런 걸 오늘은 이제 그런 사인이 나왔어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양띠 오늘의 운세는 프리덤, 자유가 나왔죠. 자유. 어, 가족끼리도 서로 구애 안 받고 각자 자기 일을 할까요? 어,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오늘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상사나 뭐 동료, 직원 눈치 안 보고 사업도 어, 자유가 나와서 내가 어, 자유롭게 한번 구상, 창조를 한번 해보세요. 연애운에서도 자유니까 어, 자유로운 데이트, 자유로운 여행 어떨까요? 어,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프리덤, 자유 사인이 나와서 오늘은 얽매이지 말고 가족도 서로 잔소리하지도 말고 이렇게 정말 그 혼자 홀랄 마음속이나마 내 몸은 육체는 갇혀있지만 상상의 나래도 펼쳐보고 어, 아, 이런 자유에 만끽하는 것도 한번 느끼면 어떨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음, 어, 경, 제 이제 경력 변경이 나왔죠. 경력. 어, 가족끼리도 경력이 이것저것 라이센스니 많잖아요. 어떤 많지만 어, 계속 그거만 가지고 써먹을 수는 없으니까 새로운 거 도전하고 많은 그 갖고 있으면 좋겠죠. 변경이 나왔죠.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이거지만 계속 개발을 하고 어, 전공은 이거 했지만 또 부전 전공을 안 써먹고 부전공으로 또 가는 수도 있더라고요. 어, 사업에서도 어떤 체인지, 어떤 걸 생각해보는 날로, 연애운에서도 이제 그 경력 변경이니까 어, 뭐, 그, 그렇게 막, 그, 인연을 만나기는 좀 힘든 것 같더라고. 인연을 또 만날 수 있을 것 같던 내가 체인지, 변화가 있으면 마음에. 어, 원숭이띠 오늘 운세에서 이제 경력 변경이 나와서 이 변경은 어, 내가 마음먹기에도 달렸고, 어, 새로운 걸 도전하려고 새로운 라이센스에 도전하는 걸까, 새로운 변화를 어, 준비하는 걸까, 이렇게 한번 봐드릴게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닭띠 오늘의 운세는 어, 저거 나왔죠. 어, 영, 영양가의 가치. 이렇게 풍요로운 천사가 굉장히 영양가 있는 걸 행복해하고 있죠. 우리가 가족끼리도 이렇게 가, 가족끼리 도란도란 맛있는 거 음식 먹을 때가 굉장히 행복하잖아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영양가의 가치, 내가 어, 직장에서 꼭 필요한 뭐 감초 같은 사람이다. 사업도 오늘은 내가 이 사업이 꼭 필요한 어, 유통업 같은 거는 꼭 의식주 같은 사업은 꼭 필요한 사업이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내가 꼭 필요한 연인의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영양가의 가치가 나와서 내가 꼭 음식을 떠나서 그 말 한마디, 어드바이스, 리더십 이런 거 어, 도움이 되는 이런 날로 꼭 필요한 존재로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children, 어린이들 가족이 나왔죠. 어린 가족끼리도 순수한 이제 성장해가는 거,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성장, 발전, 도약하고 사업도 어, 계속 양육하고 키우고 발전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서로 알아가면서 성장하면서 가정도 꾸릴 수 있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children sign이 나와서 어, children은 이제 애기들 미숙하고 시작하고 순수하고 어, 세월이 지나면서 이제 성장해 가는 거니까 어, 오전은 미약하지만 또 오후는 창대하지 않을까요? 자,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환경운동가라는 게 나왔어요. 환경운동가. 요즘 어, 환경 굉장히 지금 바이러스 사태로 청결 이런 걸 굉장히 음식도 이제 덜어먹고 술잔 안 돌리고 막 그렇잖아요. 환경운동가 이 기회로 이제 어, 이제 좀 많이 이제 개선됐겠죠. 개선되고 되, 되어가고 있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직장에서도 환경 분위기 이런 그런 뭐 탁한 걸 힐링으로 시키는 이런 거, 그리고 사업에서도 어, 고정관념을 깨고 고정 고집을 깨고 한번 새롭게 개선해 보는 거. 연애운에서도 우리 그 전에 이렇게 나왔다면 왜 같은 같은 거 사소한 거 가지고 투닥거리고 막 이런 걸 한번 개선, 환경으로 싹 바뀌어보는 걸로 새로운 장을 펼치는 걸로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환경 운동가가 나와서 꼭 뭐 환경은 뭐 자연을 뭐 가꾸고 하는 거 하는 것도 되겠지만 뭐 가족, 직장, 사업, 사회생활, 연애운에서도 이렇게 그런 고정값을 바꿔보는 거, 체인지 해보는 거 이렇게 봐드릴게요. 자, 오늘 운세 열심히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한 주 정말 어, 만사형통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